오늘은 광상 시스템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고 이 점 삼 버전 광상을 받은 캐릭터 총정리 및 미래시에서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까지 알아보겠습니다. 뭐 광상은 간단합니다. 지금은 쓰이지 않는 구캐릭터를 강화하는 시스템으로 메인 스토리 오 다시 이십을 클리어한 이후 육성 캐릭터는 삼 통찰 삼십 레벨, 오성 캐릭터는 삼 통찰 일 레벨을 달성하게 되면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특정 재료를 소모하여 각성을 진행하면 레벨에 맞는 효과가 열리게 됩니다. 이후 사성 광상 재료를 이용해서 기본 스탯을 올릴 수가 있고요. 이렇게 총 네 번의 통달을 진행하게 되면은 광상을 마스터 가능합니다. 물론 모든 캐릭터가 열리는 건 아니고요. 이 점 삼 버전에서는 소더비, 드루비스, 갈기모래, 이터니티, 릴리아, 뉴바벨, 콘블룸 총 일곱 명의 캐릭터가 광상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새로 추가되는 광상 전용 재료가 세 개가 있는데 해당 재료들은 이 점 삼 버전 신규 컨텐츠인 빗속의 공상에서 수급이 가능합니다. 쉽게 비유를 하자면은 가상 목류를 총 삼십 스테이지를 돌파하는 컨텐츠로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때 재료 수급이 가능하고 또한 오십 미터를 돌파한 이후에 열리는 메아리의 섬에서 보스 강화를 진행하면서 추가로 광상 재료들을 수급 가능합니다. 이거 말고도 매주 사 회에 리필되는 소탕과 백 미터를 돌파한 이후 열리는 전복된 배를 통해서도 광상 재료를 수급 가능합니다. 해당 컨텐츠 말고도 저음 카운터나 유료 주크박스를 통해서도 추가 수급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당장 캐릭터 풀이 부족해도 일단 최대한 빗속의 공상에서 재료를 모아서 구캐릭 광상을 진행한 다음 조합풀을 늘려서 다시 도전해라 가 빗속의 공상의 취지입니다. 물론 광상에 관심이 없는 사람이라면은 굳이 안 해도 되긴 하지만은 광상 재료 말고도 통찰 재료 및 빗방울도 주기 때문에 광상에 관심이 없는 사람이라도 웬만하면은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점 삼 버전 한정으로 캐릭터 한 명의 광상을 풀 강화를 할 재화를 무료로 주기 때문에 이 점도 참고하세요. 자, 그러면 이 점 삼 버전에서 광상을 받은 캐릭터를 보겠습니다. 수치는 예전에 자세하게 다룬 적이 있어서 넘어가고 요약만 따로 하고 미래시에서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만 볼게요. 소더비는 광상을 받은 이후 치료율과 중독 피해가 크게 늘어나고 기존 유합이 중첩될 때 결산하는 방식에서 유합 중첩이 가능하게 바뀌고 아군의 체력이 일정 퍼센트로 내려가게 되면은 자동으로 유합을 발동하는 메커니즘으로 변경이 됩니다. 또한 사 단계 광상을 열게 되면은 턴마다 한번 공격만 해도 중독과 유합을 동시에 부여 가능하게 됩니다. 때문에 힐량이 리버스 일 위로 떡상을 했고 특히나 독성덱의 힐러로 채용률 일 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독성덱이 아니라면은 힐량 말고는 util이 부족한 모습을 보이지만 이 점 오 버전 이후 어려운 스테이지가 계속 나오면서 사백 미터의 일 번 방에서 양월과도 쓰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뭐 때문에 앞으로도 잘 쓰이는 힐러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드루비스는 광상을 받은 이후 자신의 깡 딜량이 크게 늘어나고 기존의 끝없는 성장 패시브를 강화하며 나무 영감 속성이라면은 현실 피해에도 석화가 해제되지 않는 효과가 추가됩니다. 때문에 나무 영감이 많이 들어가는 조합이나 상태 이상이 중요한 조합인 뭐 예를 들자면은 제시카, 느와르 덱에서 사용이 가능한데 지금 얘네들을 굳이 찾아서 쓰고 있지는 않은 상황이고 사백 미터의 사 번 방에서 나무 쪽 최종 술식 캐릭터 뭐 콘블룸이라든지 카카니아, 느와르 등을 사용할 때 조금씩 사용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갈기모래는 광상을 받은 이후 자신의 술식 위력을 크게 늘리고 술식을 사용한 이후에 아군 열정을 추가로 수급 가능하게 됩니다. 뭐 여기까지만 들으면은 나쁘지 않을 수 있는데 문제는 현재 리버스가 최종 술식 메타가 아니고 결국에는 갈기모래가 행동을 해서 술식을 발동해야 하기 때문에 이 점 삼 버전 초반에는 중독덱에서 쓰인다는 말이 있었지만은 행동 횟수가 부족한 이슈로 중독덱에서도 버림을 받았고 느와르라는 최종 술식 캐릭터가 출시됐음에도 갈기모래를 현재는 쓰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터니티는 광상을 받은 이후 주문을 사용 후 아군 전체가 체력을 잃는 페널티를 가지지만 잃은 체력에 비례해서 받는 피해 감소 및 치명타율, 치명타 피해 증가 같은 강력한 버프를 제공하는 메인 딜러에서 자해덱 서포터가 되었습니다. 때문에 제멜바이스 자해덱 조합 한정 서포터 채용률 일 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제멜바이스 자해덱이 이 점 삼 버전에서는 사용하기엔 애매한 감이 있고 이 점 사 버전에서 파트투, 이 점 오 버전에서 피클즈 광상이 나와야 사백 미터 이 번 방에서 어려움 없이 사용 가능한 완벽한 자해덱이 되는 점 참고 바랍니다. 릴리아는 최종 술식과 주문 탄환 총 두 개의 광상을 받았습니다. 현재는 최종 술식 광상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두 광상의 공통점으로는 이 스킬에도 추가 공격 기능이 추가되고 초과한 치명타율을 치명타 피해로 변환하는 기능을 받았기 때문에 깡체급이 매우 강력해졌습니다. 다만 추공 메인 딜러이기 때문에 안조날라라든지 양월 같은 다른 추공 딜러와 조합되는 캐릭터가 겹친다는 점과 하필 이 추공 딜러 두 명이 한정 딜러이기 때문에 둘에 비해서는 아쉬운 딜량을 보여주기에 안조날라도 있고 양월도 뽑을 사람의 경우에는 굳이 광상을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지만은 안조날라가 없는 이 점 삼 버전 이후 유입인 경우에는 릴리아 광상을 적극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유바벨은 광상을 받은 이후 보유한 보호막 양에 따라서 아군의 치명타율과 반격 피해량을 늘리고 이 스킬의 보호막이 다른 보호막과 중첩이 가능하게 되며 피격과 반격 시전 시에 미행동으로 보호막을 부여 가능하게 됩니다. 반격을 시전하는 딜러인 조와 궁합이 매우 좋아서 조바벨이라는 엔진을 따로 만들어버렸습니다. 뭐 조가 없는 경우에도 로페라나 양월과 사용 시 사백 미터의 일 번 방에서 단일로도 사용하는 상황이 많아졌고 만약 다른 반격 캐릭터가 나온다면은 여기서 더 떡상할 가능성까지도 있는 서포터입니다. 특히나 일 점 영 버전부터 개똥캐라고 놀림받았던 유바벨이 영 티어가 되는 세계선을 만들어버린 광상을 최고로 잘 받은 캐릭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콘블룸은 광상을 받은 이후 반쪽짜리긴 하지만은 열정 수급이 추가됐고 최종 술식의 딜량이 크게 늘어나고 술식에도 디버프가 추가되었습니다. 다만 오성 체급의 한계와 리버스가 현재 최종 술식 메타가 아니기 때문에 거의 사용하고 있지 않지만은 사백 미터의 사 번 방에서 최종 술식 접대 스테이지가 생기면서 해당 스테이지 한정으로는 카카리아와 함께 채용률 이 위에 빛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광상 우선순위 추천입니다. 조가 있다면은 유바벨, 튜즈데이와 윌로우가 있다면은 소더비를 해주면 되고 어차피 둘 다 진행을 해야 하기 때문에 무료로 주는 재화로 둘 중 아무나 하고 빗속의 공상을 클리어하면서 나머지 하나를 해주면 됩니다. 또한 안조날라가 없는 이 점 삼 버전 유입인 경우에는 릴리아를 최우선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이 두 명 말고는 이 점 삼 버전에서는 급하게 할 캐릭터는 없지만 제멜바이스 자해덱을 빨리 써보고 싶은 분들은 이터니티 광상까지 하면 되기는 하는데 이 점 삼 버전에서 자해덱을 쓰려면은 조바벨이 반강제이기 때문에 이 점 참고 바랍니다. 드루비스와 콘블룸은 이 점 오 버전은 가야 자주 쓰이기 때문에 천천히 해주면 되고 갈기모래는 안 하셔도 딱히 상관없습니다. 이제 저를 복귀하게 한 시스템인 만큼 기대 많이 하고 있고요. 빨리 이 점 삼 버전이 와서 다양한 덱을 좀 써보고 싶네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